왼쪽에서 저거 오네요. 왼쪽에서. 형도 죽겠는데. 그렇지. 야, 보셨죠, 사와엠. 락도 좀 대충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무조건 따라가. 와, 진짜. 갑시다. 음. 이벤트 귀찮아서 안 합니다. 이번에 이벤트 장비들은 가격이 제가 보기에는 이십에서 삼십 달러 선 그때 형성될 것 같아요. 그냥 돈 주고 사면 돼. 어렵게 하지 말고. 바락도 너무너무 보이네. 어, 바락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딱히 십육 씨랑 바락이랑 차이를 모르겠어요. <laughs> 선회전하면 C가 이기지 않을까요? 음. 음. 들어가 볼까요? 왜 이리 조용하노? 뭐가 없노 얘들아? 얘들 왜 이리 조용해노? 원래 이렇게 조용한 친구들이었어? 어, 어떻게 가? 아, 없어 저기. 고고대는 아예 없어. 전부 저 밑에 있어. 가자, 조지로 가자. 아, 이거는 뭐다? 쏘는 족족 다 죽인다는 말이에요. 얘는 사와엠은 발사되는 순간 죽인 거예요. 예. 안 피해져. 어, 미사일 미쳤더라고. 아, 맞다. 이거 좁게 해야 되는데. 락이 안 나. 마, 됐고. M이나 쏘자.
Over G, lock, lock, lock. Over G. Lock, over G, over G, altitude, altitude, air brake on, air brake on, over G, over G.
아, 가자. 씨, 모르겠어. 안 보여. <laughs> 안 보이지만 잡았지 뭐. 그럼 됐지 뭐. 씨.
Missile, nine o'clock, over G, over G.
자, 바락은 기만체 많, 많으니까 그냥 자동 투사해 두고 날면 돼. 어, 요거 각 나왔네요.
Over G. Lock, over G.
자, 쏘면 죽는 거야. 쏘면.
Missile, twelve o'clock, low, chaff flare.
Lock. Over G. Lock. Lock.
음, 죽었네.
Over G. Altitude. Over G. Over G. Air brake on. Air brake on. Over G. Over G. Missile. Nine o'clock.
아, 승무원이 이게 레벨이 너무 낮나? 뭐가 안 보이노?
Missile.
이래 안 보이노?
Nine o'clock.
어디 있노?
Low. Chaff flare.
저거 없노? 여기, 여기인데.
High.
아, 여기.
Flare.
씨, 끝났어. 씨. 저는 처음에 사실 사와 M이 뭐 대단하겠네 했는데 써보니까 알겠어요. 엄청납니다. 연료 없잖아요. 연료 없다는 말도 해준다. 연료. 오 분인가 남으니까 연료 없다고 그거 경고 메시지도 해주더라고. 와. 그럴 일은 있을까 모르겠는데, 그리고 복제하기는 그것도 좋아요. 가끔 기총으로 하는데 재수없게 파일럿만 headshot 당하고 죽는 경우 있잖아. 설마 둘을 동시에 headshot 시킬 수는 없겠지. 한 명 죽어도 한 명이 운전합니다. 어, 저 살짝 두시 방향에 고고도의 비행운 있네. 우리 쪽으로 들어옵니다. 저거 보이세요? 어디 있니? 도망가고 있는데, 빠지는데. 아래쪽에 오른쪽 아래에 적군들 들어오고 있고요. 아, 이거 왼쪽에 뭐 하나 또 오시네. 손님 오신다.
Missile. twelve o'clock. Low. Chaff flare. Lock. Lock. Missile. three o'clock. Low. Chaff flare.
내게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스페가 피닉스보다 빠르지 않나?
Over G. Missile. three o'clock.
오케이, 맞았죠.
Flare. Over G. Missile.
잘가 이놈 새끼야.
Low. Chaff flare. Over G.
어디서 못된 짓 하려고. 잘 가시고.
Over G.
와, 오른쪽 아래 적군, 적군 온다. 적군, 적군, 적.
Over G. Lock. Lock.
미사일 따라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미사일 따라갈까봐 그게 걱정이야. 그거 말고는 뭐 걱정하는 거 없어요. 미사일 따라갈까봐 그게 걱정. 왜 안 맞았어? 뭐지?
Lock.
안 맞을 수가 없는데. 죽어야 되는데. 어, 이번에도 안 맞았다. 뭐지? 무슨 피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 세 발이, 어, 그치. 안 맞을 수가 없는 걸 피하려고 하네. 그러면 안 돼.
저는 강제락은 좀 써야 돼요. 락온이 잘 안 돼요. 구름 때문에.
Lock. Over G, over G, missile, three o'clock, low, chaff flare, over G, over G.
아, 나 이것도 <laughs> 사와엠인가? 나도 죽을 것 같은데.
Over G,
지라, 그 뭐냐, 속도로 피한 것 같은데, 방금 한 발은. 큰일 났네. 제조.
over G, A O A.
나 미사일도 없는데 이제 큰일 났네. 아군들 살아있는 아군들 있나? 빨리 잡아야 돼. 기총으로 잡거나 뭐 어떻게든 잡아야 될 것 같아. 어,
Fire, fire.
얘는 알더블유알이 따로 있네. 예, 그러네. 크, 멋있다. 음. 나 에프 십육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막 십사나 막 십오 이런 거 좋아했거든요. 자꾸 보다 보니까 이쁘다. 음. 그만 좀 잡아. 어? <laughs> 그만 좀 잡아. <laughs> 음, 정신없다. 삐삐삐 거려서 지금 정신없어. 음. 오케이, 십육 온다. 죽여버려. 자, 맹구도 오고 있고요. 오케이. 저렇게 급대가리 없이 저렇게 들어오는 애들은 잡아줘야지. 아군이 못 잡으면 제가 하러 갑니다. 음. 음. 가자. 그렇죠. 내려가서 잡으세요. 네, 내려가려다 말았다. 그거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끝냈죠. 자, 적 본대 쪽으로 돌격! 돌격 앞으로. 자, 저 본대 쪽엔 구름이 있으니까 레이더 연동으로 까는 거 해야 될 겁니다. 그냥은 잘 안 까질 거예요.
Lock.
아, 이상하게 날라간다, 방금.
Lock. Air brake on. Over G. Lock. Lock. Air brake on. Air brake on. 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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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G. Lock.
형, 나 스페 쐈는데. 안타깝다. 어떡하죠? 제가 쏜 게 스페라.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제가 공항 갔다 올게요. 어차피 이거 싸워봐야 의미 없다. 저는 공항 가겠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새로 나온 기체들하고 타서는 제가 조금 몇, 많이는 안 했는데 선회전 좀 해보니까 아, 너무 못하겠어요. 선회가 안 돼. 선회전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 대일 상황에서 선회전 해야 되잖아. 일 대일 상황을 피하고 싶어. 어, 들어가 보니까 뭐 잘 못하겠더라고. 못 들어오겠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요새 제가 델타 있기 타면서 막 첫 번, 한 번 돌 때 내각으로 들어가는 걸 너무 이제 몸에 익혀버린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에 안 들어가니까 답답해서 못하겠어. <laughs> 델타 있기 때 특징 있잖아요. 한 번에 확 들어가는 거야. 너무 그 맛에 찌들어 버렸어. 오른쪽에 있네요, 적군들. 아래쪽에 있고, 오케이. 이거는 아군이 작겠죠. 작긴 하겠지만 한번
Lock. Lock.
음,
Over G. Over G.
한번 노려볼까 했더니 노릴 필요가 없었네요.
Over G.
아군이 바로 잡아보네. 두 번을 눌러야 되네. 세 번? 정확하게 세 번? 그거도 뭐 하나 있는데. 어, 그 앞에 가는데 괜찮아요. 본인 앞인지 옆인지 모르겠다. 하나 갑니다. 쌉다만. 음... 야, 스펙각이 나올 줄도 몰랐다. 스펙각이 나오네요. 희한. 아이씨, 아군 죽어버려. 자, 넌가 락이 안 된다. 야, 락하고 쏘면 죽는 놈인데 락이 안 되네. 끝났는데. 아, 또 사와엠은 지금 막 미쳤어요. 쏘면 무조건 죽어. 사와엠은. 왼쪽에서 저거 오네요. 왼쪽에서.
힘들어 죽겠는데. 그렇지. 야, 보셨죠, 사와엠. 락도 좀 대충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무조건 따라가. 와, 진짜 사와엠은 이거 얼 칠십삼이 나왔는데 어, 섭봉 섭봉 이런 이야기가 전혀 안 나오잖아요. 이거 사와엠 때문에. 사와엠 미쳤어. 사와엠. 이거 써보면 써볼수록 알 것 같아요. 진짜. 악몽이 악몽. 한 이 점 오 킬로미터에서 사와엠이 날아온다. 이거 죽었다 봐야 돼. 내 쪽으로 뭐가 날아온다. 죽었다 봐야 돼. 그래서 무조건 기만체 자동 투사해야 돼. 기만체. 그러니까 기만체 자동 투사해도 락이 안 되잖아. 했다 풀리고 했다 풀리고. 자, 그걸로 살아야 돼. 발사되는 순간 죽는 거야. 발사되는 순간. 기만체 뿌려서. 너무 빠르다.
Air brake on.
에어브레이크 좀 잡았어. 너무 빨랐어. 음.